대나무밥을 샀습니다. 와, 뜨거운데? 왜 당황합니다. 왔습니다. 여기 등록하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강아지가 지금 먼 산을 바라보고 있네요. 산을 보면은 나무나 산들이 한국처럼 아기자기한 맛보단 그냥한 느낌이 드네요. 산 되게 가파른데 산에 갈 준비라고는 그냥 집에서 신던 트레킹 하나 가져온 게 전부인데 코로나 걸려가지고 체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, 네, register부터 하고 신분증하고 어제 교육받았을 때 받았던 카드하고 확인을 하고 나서 입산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사인을. 태국에서 세 번째로 높다는 산에 올라가는데 준비도 안 돼 있고 십이월하고 일월달 두 달만 연다고 하니까 지금 아니면은 내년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뭐가, 뭐가, 뭐가 절차가 많네요. 서류를 이렇게 제출하면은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빌려주나 봅니다. 돈 받고. 네, 똥을 담을 수 있는 봉지. 이게 뭐지? 얘는 오줌. 오줌을 담는 봉지가. 이거 하나, 하나당 가격이 얼마인데 지금 제가 <laughs> 네 장 샀습니다. 네 장. 보통 기본적으로 두 장이 지급되는데 두 장 더 추가를 해가지고 오줌은 쫙쫙 눌러 참았다가 써야 될 것 같고, 똥은 뭐 굳이 일 박 이 일 동안 똥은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통제가 완전히 잘 되는 편이 아니라서 다 들고.
ไปไปนู่นเลย
อืมเขาล่วงหน้าใช่ไหม Separate.
ใช่
어, 어느 시점까지는 차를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서는 먼저 내가 어떤 짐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 짐들이 그대로 가지고 내려오는 것까지 체크를 하는 것 같아요.
플라스틱 비닐 같은 것들을 몇 개를 가지고 산에 올라가는지를 체크하네요.
플라스틱이 몇 개 있는지를 확인하네요. 그래서 플라스틱이 내가 그대로 계속 차에서 방치하고 오는지 가지고 올 것인지 그걸 확인하고,
가져간 비닐 플라스틱 개수를 체크하고 하산 때 가져간 플라스틱 비닐 개수가 딱 맞아야 합니다.
어, 플라스틱과 비닐만 확인하는 것 같아요.
저 커피믹스 같은 것 경우도 비닐은 꼭 챙겨와야 하는 거죠.
짐판을 타고 있으니까 바람도 세게 맞고 어지럽고 다 녹초가 된 상태에서 와,
난 산에 오르기도 전에 산에서 진이 다 빠졌습니다.
나서
산에 들어서자 검문소가 나왔습니다.
같은데
명단 입산 허가증 같은 것을 확인하여 통과시켜 주었습니다.
없고
도저히 산행하는데 우주인, 우주인이라도 보관한 비밀기지라도 들어가는 절차를 방불케 했습니다.
비포장인 듯 포장인 듯 소똥 냄새가 나는 경치가 끝내줍니다. 아, 진짜.
엉덩이와 골반이 이탈되고 나뭇가지를 피하면서 상쾌하게 세상 불편한 차를 타고 한 시간 삼십 분을 달리자 공터가 나왔습니다.
아, 드디어 왔어요. 차를 대고
저 짐을 어떻게 들고 가지?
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엉덩이가 어마어마하게 아파요.
이런 천연 시트에 앉아왔으니 엉덩이가 배겨나나.
근데 이분들은 저 물건 두 짐을 어떻게 들고 가나? 엄청 무거운데 이 짐들을 어떻게 들고 가지? 이게, 이게 가능한, 가능한가?
짐을 지고 산에 올라갈 생각으로 막막했는데 다행히도 전문 짐꾼이 있었다.
이십. 일단 가기 전에 화장실을 못 쓰니까 여기서 마지막 오줌을 두고 가겠습니다. 근데 물을 많이 먹으면 오줌 많이 사니까 코코넛 워터 하나만 들고 가는데, 아, 이건 좀 저 짐을 맡기는 게 좀 미안하네. 제가 아무리 돈을 줬다고 하지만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장정 두 명이서도 들 수 없는 저거, 저 가방에다가 지금 다른 가방까지 해서 문제가 나는 물어봐. 여기가 이제 우리가 맡긴 짐들인데 이 안에 뭐 냄비에다가 뭐 고기에다가 어휴, 들려주지도 않아. 무거워가지고. 이제 이게 이십칠 킬로그램 정도 무게가 나가고 우리 웬만한 캐리어 나가고.
내가 만약 이 짐을 들었다면 치앙다오 산에 시체 네 구가 발견될 것이다.
어이 진짜 뭐 덩치가 대단히 큰 것도 아닌데.
짐을 맡긴 세 명과 나, 나는 힘들어 죽었을 것이고.
그리고 여기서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날씨는 참 좋네요. 맑고 덥지도 춥지도 않고. 여기가 출발 포인트예요. 이분이 이제 우리 길을 안내해 주시는 분이에요. 그건 아니구나. 사진 찍어 주시는 분이구나.
เส้นทางขึ้นดอยหลวงถึงอ่างสลุง แปดจุดห้า อ่ะนะครับหนึ่ง
산에 올라가는 지점은 뭐 한국 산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는 나무들 같은데 바나나 나무 같은 경우 조금 다르죠. 이국적 느낌이 나죠. 자, 이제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이씨, 코로나 걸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체력이 많이 저하됐다는 둥 이런 말 하고 싶은데 앞 이분처럼 사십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 메고 저렇게 걸어 내려오시는 분 보면은 그런 나약한 소리를 하면 안 되겠죠. 여기가 이제 도이치앙다오라고 하는데 도이 루앙치앙다오 이렇게 알려졌어요. 여기가 해발 이천백칠십오 미터. 참 치앙다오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아이고, 무거우실 텐데. 그래서 치앙다오 이 산은 미얀마 국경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희귀종의 그 꽃들과 식물들로 유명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유네스코에서 도이치앙다오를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했고, 이게 이제 태국에서 다섯 번째로 지정된 곳이라고 하네요. 근데 각각의 고도에 따라 다양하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멸종위기에 처한 산양이나 큰머리 거북 같은 게 있다고 하네요. 하, 그거는 뭐 그렇고 일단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 공기만 좋을 뿐만 아니라 때 향긋한 풀냄새가 나요. 풀냄새가 들어오는 게 풀냄새와 꽃향기 같은 것들이 섞였고 나무 향도 좀 섞이는데, 아, 이 향수도 이런 향수가 없어요. 이게 소나무인데, 저거 저 소나무죠. 한국에서나 볼 수 있는 건데 태국에서 볼 수 있는 거죠. 고도가 높다 보니까. 그리고 오래된 것 같아요. 이게 이끼 낀 거 이런 것들도 보이고, 산에는 뭐 태국이나 뭐 한국이나 뭐 공기를 마실 생각으로 마스크 안 낍니다. 나도 안 껴도 될 것 같아. 왜냐고요? 안 걸리니까. 전파도 안 하고요. 여기도 단풍이죠. 단풍이. 여기 동남아인데 노란색, 노란색 보시면은, 어이씨. 한국에서 오신 분들도 어, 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생물이나 이런 뭐 동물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런 희귀한 나무들 이런 것들이 너무 아름답고 특이하고 신비롭기까지 해요. 그러니까 꼭 교육받고 그 다음에 등록하고, 짐꾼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은 뭐 짐 같은 것들을 다 맡기고 가벼운 마음으로 산행할 수 있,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산꼭대기 올라가서 똥하고 오줌까지 가져가게 하는 정도로 자연을 철저한데, 또 거기 가서 음식 먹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또 관대하더라고요. 우리 팀들이 꼭대기 올라가서 샤브샤브를 먹을 생각인가 봐요. 고기하고 야채하고 이런 걸 엄청 준비해왔어요. 다 먹, 뭐 사람 배에 넣어가는 건 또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생각이니까 이긴 하죠. 이 자연에 와서는 하나도 못, 못 버리게 하는 거죠. 꽃이나 이런 거 꺾지 말라고 그랬는데 잔디 작업은 하네요, 보니까.
이제부터 길이 좁아지면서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는 것 같다.
야! 어,
교육, 등록, 생리현상 통제까지 각오하고 찾아온 신비의 산 도이루앙치앙다오.
고.
내 속 한켠에 설레임과 함께 불안감이 일었다.
Preview.